안녕하세요. HOHO fabric Studio입니다. 이번에는 패턴 레이아웃 A타입 그리드형 중에서 Circle grid 브러쉬를 활용해서 나무가 가득한 숲속 풍경을 그려보겠습니다. 특히 숲 위에서 쉬고 있는 작은 새까지 함께 넣어서 분위기 있는 장면을 완성해 보겠습니다. Circle grid 브러쉬는 동그란 격자를 일정한 간격으로 배치해주는 브러쉬입니다. 보통 패턴을 만들거나 반복적인 배치를 깔끔하게 하고 싶을 때 아주 유용합니다. 이제 새 레이어를 만들어 볼 텐데요. 천오백에서 삼천 사이 무난하게 사용하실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이번에는 천오백 그리고 천오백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디피아이는 그대로 내버려 두시고요. 컬러 프로필 들어가서 이번에는 디스플레이 피쓰리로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자, 창작 눌러주시고요. 자, 새로운 화면이 열렸죠. 우리 처음에 했었던 것처럼 이 실제 크기를 확인을 먼저 해보고 작업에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동작 툴 눌러주시고 밑에 보면은 캔버스 정보 있네요. 정보 눌러주시고 두 번째, 자, 여기에 물리적 크기 있죠. 백구십일 밀리미터, 그러니까 거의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크기입니다. 자, 이 자가 십오 센티미터인데 이거보다 훨씬 큰 크기예요. 요 정도 되겠네요. 자, 이제 브러쉬를 선택해 주시고요. 브러쉬 라이브러리에서 자, 여기 A, B, C, D 요 패턴 레이아웃 브러쉬죠. 이 중에서 A 그리드형 다시 선택해 주시고, 자, 이 중에서 여러 개가 이렇게 있는데 밑에 보면은 Circle grid라고 있습니다. 자, 터치해 주시고 화면에 톡 찍어 주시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화면에 최대한 비슷한 크기로 찍힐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화살표로 잡아주시고, 자, 이 캔버스에 맞추기를 한 번만 눌러도요, 이렇게 자동으로 화면에 가득 채워집니다. 이제는 작업하시기 편하게 레이어 열고 이 가이드는요, N 클릭해서 투명도를 조절해 두겠습니다. 자, 이제 이 위에다가 레이어 하나 만들고요. 여기다가 작업을 하실 건데요. 이제 이 정중앙에 있는 동그라미에 먼저 작업을 할 거예요. 나무의 색을 하나 골라주시고, 자, 나무의, 나무의 윗둥 모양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이게 나무의 윗부분이 될 거거든요. 그래서 이 밑에는 완벽하지 않아도 되고, 자, 저는 이제 레이어를 위에다가 만들고요. 나무까지도 좀 그려보겠습니다.
자, 아랫부분도 최대한 이 동그라미에 가득 채워서 작업을 해주시고, 방금 만든 이 나무 레이어 있죠? 이 레이어를 총 세 번 복제해서 네 개가 될 수 있도록 총 세 번 복제했습니다. 그 중 하나를 선택을 할 건데요. 화살표 툴로 잡고 캔버스 바깥으로 반만 이동시키겠습니다. 자, 요렇게요. 주황색 선 생겼죠? 자, 그 다음에 바로 밑에 있는 그룹도 잡고요. 오른쪽으로 쭉 이동시킵니다. 자, 요렇게 양옆으로 사이좋게 나갔어요. 가운데 남은 나무 레이어는 레이어 열어주시고 요 밑에 있는 레이어를 선택을 하시고 나뭇잎 부분이죠. 이 두 번째 마법봉 모양의 조정 탭입니다. 자, 조정 탭 들어가 주시고 여기서 색조 버튼을 클릭합니다. 자, 밑에 보면은 이렇게 색조 슬라이더로 쉽게 컬러를 바꿀 수도 있어요. 그리고 채도도 변경시켜 보고요. 컬러를 양옆에 나간 컬러와 좀 잘 어우러질 수 있도록 수정해 봅니다. 그리고 아까 양옆으로 나갔던 나뭇가지와 또 다른 디자인이면 좋으니까 이 나뭇가지를 선택하시고 화살표로 잡고 여기 수평 뒤집기를 눌러봅니다. 자, 이렇게 바뀌죠? 각도도 살짝 변형시켜 볼게요. 자, 이제 디테일을 조금 손봐줄 차례입니다. 디자인을 수정했으니까 그 수정된 스타일에 따라서 디자인을 약간씩 변형시켜 주셔야 자연스럽게 디자인이 완성될 수가 있습니다. 마음에 안 드는 거는 올가미로 큼지막하게 잡아서 화면 밖으로 날려버리면 바로 삭제가 됩니다. 자, 요 정도로 수정 작업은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이 변형한 레이어는 복제해서 두 개로 만들 거거든요. 그래서 아까 복제해두고 사용하지 않는 나머지 한 개가 또 있었어요. 요거 맨 밑에 깔려있는 거 기억나시나요? 요거 이거랑 같이 사용을 좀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이거 복제 하나 해가지고 이 두 개는 눈을 꺼놓겠습니다.
자, 이 나무 세 조각은 병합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병합해서 한 줄로 만들 거예요. 자, 이번에는 요 밑에 있는 동그라미에 나무를 그릴 거거든요. 자, 그러려면 이 그리드가 잘 보여야 되기 때문에 바탕에 있는 레이어를 쭉 위로 올려서 자, 이렇게 잘 보일 수 있도록 해주시고, 그 대신 왼쪽으로 밀어서 잠금 눌러주시면 실수로 여기다가 뭔가 그리는 일을 방지할 수가 있어요. 자, 요 레이어 위에다가 하나 만드시고요. 나뭇잎부터 그려보겠습니다. 저는 이번엔 약간 파스텔 톤으로 그려볼 거고요. 아까와 동일한 브러쉬로 작업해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이 나뭇잎의 모양도 좀 다르게 하고 싶어서 이 fluffy 브러쉬를 이용하고, 이 fluffy는 한번 딱 찍었을 때 이런 느낌이 나거든요. 먼지가 뭉쳐있는 것 같은 느낌도 들고, 자, 이렇게 바깥으로 막 삐져나가기도 하면서 자연스럽게 그려볼게요. 요거 작업하실 때 중요한 점은 바깥으로, 이 캔버스 바깥으로 이런 식으로 삐져나가면 안 돼요. 최대한 바깥으로 삐져나가지 않게 화면 안에서만 잘 그려주셔야 됩니다. 자, 한 개는 완성을 했고요. 음, 저는 요 밑에다가 레이어 하나 다시 만들고 조금 다른 컬러로 약간 푸른기가 도는 음, 요런 톤으로 한 그루를 더 그려보겠습니다. 자, 모양이 지금 요 밑에 있는 애랑 중간에 있는 애랑 다릅니다. 좀 다채로운 모양을 만들어낼 수 있도록 여러 가지 디자인을 해주시고, 자, 그 지금 혹시 몰라서 요, 아이고, 요런 부분들을 최대한 꼼꼼하게 좀 채워줘 보겠습니다. 완벽하진 않아도 되는데 그래도 나중에 반복시켰을 때 좀 빼곡한 인상을 주려면 요런 부분에 이 동그라미 형상 있죠? 우리 이 그리드에 보이는 이 동그라미, 이 동그라미는 좀 꽉꽉 채워주는 것도 좋아요. 근데 요거는 해보시면서 또 취향에 따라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디자인을 내가 또 선호하는지 찾아나가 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두 개는 꼬집고요.
자, 이제 밑에 줄도 완성을 했으니까 하나로 병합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밑에 줄, 위에 줄, 두 줄의 나무가 있습니다. 가장 비어 보이는 공간이 여기인데, 자, 여기는 두 개짜리죠. 두 개짜리니까 어떤 거예요? 우리 레이어 중에 요 두 개짜리를 복제를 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그대로 올리면 재미없으니까 수평 뒤집기 한번 해주시고, 그 다음에 요 동그라미에 맞춰서 올리기만 하면 됩니다. 근데 이게 겹쳐져야 되니까, 자, 순서를 꾹 눌러서 맨 밑으로 내려주세요. 자, 그럼 레이어 잠깐, 가이드 잠깐 끄고 보면 이렇게 촥촥 겹치는 이런 인상이 나오기 시작했죠. 자, 이제는 이 부분을 채워 넣어야 되는데, 자, 하나, 둘, 셋. 중간에 만들었던 거 기억나세요? 중간 한 줄 만든 거랑 동일한 과정을 한 번 더 해보실 텐데, 아까보다는 좀 빨리 해볼게요. 우리 아까 눈 꺼놨던 요 두 그룹 있죠? 이 두 그룹 다시 눈 켜주시고, 보여야 작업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선택해서 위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자, 요 녀석과 요 녀석 같은 위치에 이렇게 있어요. 자, 지금 이 중간에 있는 것 같은 경우에는 양옆으로 나갔으니까 이번에는 중간에 그대로 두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 아이 같은 경우에 얘가 중간에 있는 동일한 애이기 때문에 위치만 서로 바꿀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양옆으로 쪼개져야 되는 애는 얘죠. 자, 복제를 합니다. 왼쪽으로 보내고요. 그리고 오른쪽으로 하나를 두 개로 쪼갰어요. 양옆으로 나누면서. 자, 이번엔 중간에 있는 거는 화살표를 잡고 얘도 뒤집어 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얘도 하나로 이렇게 꼬집어서 병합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는 여기 비어있는 칸이 또 보이네요. 요 중간에 있는 이 줄이 위아래로 쪼개지면 끝나요. 자, 왼쪽으로 밀어주시고 저번에 배웠던 거 그대로 한번 써먹어 볼게요. 자, 좀 쉽게 하는 법. 나머지를 전부 다 끕니다. 자, 이것도 심지어 꺼도 돼요. 자, 그 다음에 요거 잡고 위로 쭉 올려주시면 주황선이 바로 나오죠. 잡아야 되는 스냅들이 없으니까 바로 이렇게 잘 찾아줍니다. 자, 이제 다시 켜볼게요. 순서에 맞춰서 겹쳐지려면 밑에 있는 애가 제일 위에 있어야 되는 거는 맞아요. 자, 요게 제일 위에 있는 레이어. 그렇다면 그 다음 레이어는 얘죠. 그 다음은 또 얘예요. 그 다음엔 얘고, 제일 밑에 있어야 되는 애가 얘입니다. 요렇게. 자, 끄고 보면요, 이렇게 빼곡한 느낌의 숲이 만들어졌어요. 이제 우리 여기다가 새를 어, 한두 마리 정도 한번 숨겨 볼 텐데, 자, 얘도 어디다가 놓을지 아직 결정되지 않았으니까 맨 위에다가 레이어 하나 만들어 주시고 새를 그려보겠습니다. 이 새에게 색칠을 해줄 텐데 손가락 두 개를 오른쪽으로 밀면 이렇게 모자이크 배경이 생기면서 아무리 바깥으로 삐져나가려고 해도 바깥으로 삐져나가지지 않습니다. 알파 채널 잠금이라는 기능인데요. 어, 손가락 두 개로 오른쪽으로 미는 제스처가 익숙하지 않다면 레이어를 그냥 클릭해서 여기서 알파 채널 잠금을 눌러주시기만 하면 이렇게 적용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눈도 그려주시고요. 그리고 부리 이렇게 채색을 해주시면 이렇게 새 한 마리가 완성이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완성된 새 한 마리를 어디에 놓을 거냐면요. 저는 여기 한 마리가 이렇게 있고 또 한 마리 복제해서 수평 뒤집기를 한 다음에, 자, 위치는 요 정도에 옮겨주겠습니다. 그러면 얘는요, 사실 여기 있는 게 아니라 이 뒤에 있는 애거든요. 그래서 쭉 옮겨주시고 얘는 요 정도 옮겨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완성을 했으니까 이게 잘 이어지는지 확인 한번 해볼게요. 손가락 세 개 쓸어 내려주시고 모두 복사하기, 갤러리로 나간 다음에 플러스 눌러주시고 스크린 크기로 화면을 열고 붙여넣기 하겠습니다. 이것도 좀 많이 키워볼게요. 자, 위에 한 줄, 밑에 한 줄 붙이고요. 자, 지금 이렇게 한 줄이 완성이 됐는데 한 줄은 꼬집어서 병합하고요. 자, 이렇게 붙이고 키워서 한번 봐주세요. 중간중간에 계속 이게 잘 이어지고 있는지 확인해야 됩니다. 자, 다음에 시작점 맞추고 나머지 부분도 채워 넣어야 되죠. 자, 쭉 연결하고 마지막, 자, 요렇게. 자, 이렇게 해서 빼곡한 숲속에 작은 새가 쉬고 있는 풍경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 브러쉬는 단순하게도 또 복잡하게도 활용할 수 있어서 조금만 변화를 줘도 색다른 결과가 나옵니다. 이 Circle grid 브러쉬를 더 많이, 더 자주 사용해보세요. 심플하게도 그려보시고 복잡하게도 해보시고요. 조금만 응용해도 복잡한 디자인을 비교적 쉽게 완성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강의에서 만나 뵙겠습니다.